하나님의 관심은 그리스도인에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관심을 갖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람이면 다 사람이냐? 사람다워야 사람이지. 그렇습니다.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다운 사람이 있고 사람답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사람다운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똑같은 겉모습은 사람인데 어떤 사람은 사람답고 어떤 사람은 사람답지 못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사람다운 사람이 누굴까? 똑같은 사람인 것 같아도 하나님이 보실 때 그리스도인을 가리켜서 사람답다고 말합니다. 믿으십니까? 그리스도인이 아니면 사람답지 못합니다. 짐승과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셔서 그리스도인으로 만들어 주신 것 얼마나 감사하고 고마운 일인지 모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그리스도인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겉모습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속 사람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보이는 육체보다 보이지 않는 육체 속에 있는 나의 실존, 영혼을 더 귀중하게 생각하고 육체보다 영혼을 더 사랑합니다. 이 땅보다 하늘을, 이 세상보다 내세를 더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살아갑니다. 이런 사람이 거듭난 사람이고, 이런 사람이 그리스도인이고, 이런 사람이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반대의 사람이 있습니다. 속보다 겉을 중요하게 여겨서 화려하게 꾸미는 사람이 있습니다. 영혼보다 육체를 더 귀중하게 여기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늘보다 이 땅을, 내세보다 현세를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성경은 육에 속한 사람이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은 항상 육신만 잘 되기를 소망하면서 힘쓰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육신의 사람은 영혼의 사람을 제대로 알 수가 없어요. 불신자들은 그리스도인을 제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불신자들은 그리스도인을 항상 세상적인 가치관으로만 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은 어떠한 사람인가에 대하여 생각할 때 함께 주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받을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말씀 팔 절에 보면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한번 할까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며, 참되며. 그리스도인은 속이는 것 같으나 참된 것을 말한다고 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 그리스도인들이 하는 말은 다 속이는 것처럼 들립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이 하는 말은 절대로 속이는 것이 아니라 참된 것을 말합니다. 아니, 세상 사람들이 생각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말하기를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는데 하나님이 어디 계셔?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이 어디 계셔? 생각합니다. 나를 속이는 것이지. 그래서 하나님이 계시다고 한다면 속이는 것으로 들려요. 죽은 다음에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다고 그리스도인들은 말합니다. 그런데 불신자들이 볼 때 죽어봐야 알지. 무슨 죽은 다음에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어. 이 세상만 있지. 무슨 저 세상이 있어.
현세만 있지 무슨 내세가 있어. 아무리 그리스도 불신자들이 그리스도인들의 말을 이해하려고 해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속이는 것 같아. 미혹하는 것 같아. 무슨 하나님 있고 무슨 천국이 있고 무슨 지옥이 있어. 하나님을 잘 믿으면 복을 받거든요 하고 전도하면 어찌 하나님을 잘 믿으면 복을 받을 수 있나? 열심히 일해서 돈을 많이 벌어야 복된 삶을 살지. 하나님 잘 믿는다고 하늘에서 떡이 떨어지나 땅에서 돈이 솟아나나 도무지 이해가 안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하는 말은 다 거짓말인 것 같고 다 속이는 것 같이 이해가 되어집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많은 분들이 그래 그래 나도 과거에 그랬거든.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 그리스도인들은 속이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오늘 본문에 보아서라도, 아니 본문을 떠나서 우리의 삶을 보아서도 우리는 절대로 속이는 자가 아닙니다. 거짓말하는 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오직 진실하고 참된 것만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음? 세상은 참된 것 같지만 실상은 속이는 자들로 가득합니다. 세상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을 볼 때 속이는 것 같지만 그리스도인은 절대로 속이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거짓말할 수가 없습니다. 저도 거짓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어찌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거짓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은 참된 것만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요, 우리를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사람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볼 때 겉모습만 보았지 우리의 속사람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겉만 보았지 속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속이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저는요, 많은 사람을 대합니다. 어떤 사람은 목사님을 못 믿어요. 목사님을 못 믿어. 이것도 못 믿고 저것도 못 믿고 이것도 의심하고 저것도 의심하고. 그렇지요. 정말 목사님을 볼 때 말이죠. 막 목사님을 못 믿겠어. 말하는 것도 못 믿고 뭐 하는 것도 못 믿고 참 목사님이 뭔지 모르게 말할 수는 없지만 마음속에 의심이 자꾸 갑니다. 왜 그런가 하고 저는 생각해 보아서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지금 속이는 자예요. 속이는 자. 자기가 속이니까 목사님도 속이는 자처럼 의, 자기가 의심이 많으니까 목사님도 의심하는 자처럼 그렇게 느껴지고 속이는 자처럼 생각하고 의심하는 자처럼 생각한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은 저 믿으십니까? 의심하지 않습니까? 근데 슬그머니 의심하는 마음이 여러분 속에 지금 들어와 있지는 않지 않습니까? 자기 속에 의심이 많은 사람은 다른 사람을 믿지 못하고 자기와 똑같은 줄 알고 의심해요. 거짓말을 잘하는 사람은 참말을 해도 그것이 거짓말로 들려옵니다. 세상 사람들은 거짓말도 잘하고 속이기도 잘하고 의심도 잘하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속이는 것처럼 보이고 자기를 미혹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안 믿습니다. 이해합니다. 본인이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것뿐이에요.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절대로 거짓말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겉모습은 참으로 훌륭합니다. 그리고 화려합니다. 거기에 무엇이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거기에 가치가 있고 행복이 있고 성공이 있는 것처럼 겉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러나 실상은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볼 때에 그리스도인들이 거짓말하고 허황된 꿈을 꾸는 것처럼 보입니다. 현실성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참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하는 말은 참이지 절대로 거짓말이 아닙니다.
실상은 거짓말이 아니라 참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기꾼, 사기꾼 말, 여러분 약장사, 돌팔이 약장사 들어보세요. 얼마나 달콤한가. 그 그만 뭐 보니까 그냥 할머니 할아버지가 용돈을 그냥 모아서 꿈처럼 것도 쫙 끄집어낼 수 있을 만큼 말을 화려하게 잘합니다. 그래서 몇십만 원짜리 효력 있는 약이라 가지고 딱 샀는데 그걸 먹어보니까 아무 효력이 없어. 그 말을 들을 때 얼마나 꿀송이처럼 들려오고 얼마나 훌륭하게 들려오는지, 그 약만 사면 틀림없이 내 병이 깨끗이 낫고 건강이 회복될 것 같아. 사기꾼들의 말입니다. 사기꾼들의 말은 모두가 참된 것 같고 진실한 것 같고 거기에 큰 효과가 있는 것 같고 합리적인 것 같고 현실적인 것 같고, 참으로 사기꾼들의 말은 그 어떤 말보다도 귀에 달콤하게 들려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의 말은 달콤하지 않거든요. 뭔가 자꾸 속이는 것 같아. 예수 믿고 천국 가고 복 받으라 하면 거짓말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아니 아니 아니야, 나는 절대로 교회 안 나가, 예수 안 믿어. 참 세상 사람과 그리스도인이 이렇게 다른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의 참된 말을 믿지 아니하고 사기꾼처럼 속이는 자의 말에 얼마나 잘 넘어가는지 모릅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배후에 사탄 마귀가 역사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그리스도인은 참된 사람입니다. 참된 것만 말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 한번 할까요? 그리스도인은 참된 것만 말합니다. 시작. 그리스도인은 참된 것만 말합니다. 그 다음에 본문 말씀 구 절에 보니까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모은 자 같으나 뭐 얻은 자예요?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라고 했습니다. 세상에는 유명한 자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속을 들여다보니까 별 볼 일 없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이름만 떠벌리고 명함에 무슨 장 무슨 장 무슨 장 무슨 위원장 무슨 장 무슨 가지고 그냥 새카맣게 자기의 직함을 쓰고 다니면서 명함을 다 나는 이런 사람입니다. 그런 내밀어요.
내밀지만 실상은 빈 껍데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자기 자신을 나타내기보다 자기 자신을 숨기고 예수님을 높입니다. 자기 자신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낮추는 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 그리스도인들은 바보처럼 보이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절대로 바보가 아니라 지혜롭고 현명한 사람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무명한 사람처럼 보이지만 유명한 사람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목수의 아들처럼 보였지만 실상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예수님은 미미하고 보잘것없는 사람처럼 보였지만 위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셨지만은 자기를 비어 이 세상에 내려오셔서 우리들을 섬기면서 종처럼 사셨습니다. 참으로 훌륭한 사람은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하나님을 높이고 예수님만 섬기면서 사는 사람이 유명한 사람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유명해지려고 그래요. 우리 교회 장로님들은 안 그런데 어떤 교회 장로님들은 장로님 쫙 되면요, 쫙 명함에다가 아무개 이름 딱 장로 딱 쓰고 나는 장로요 그래요. 참 우리 교회 장로님들은 그런 분이 한 분도 없어서 얼마나 다행스러운지 모릅니다. 장로는 섬기는 직분이지 장로는 대접받는 직분이 아니에요. 장로가 돼가지고 섬기지 않고 대접받으려고 하면 그때부터 타락한 것이고 그때부터 사탄의 종이 된 거예요. 근데 이상하게 사람은 말이죠, 높아지면 교만하기 시작해요. 아닙니다. 교회는 높고 낮음이 없습니다. 다 동등합니다. 만약에 높고 낮음이, 높고 낮음이 있다면 제가 팽성교에서 제일 높은 사람 아닙니까? 제가 제일 높아요. 나보다 더 높은 사람이 손 들어봐요. 내가 담임 목사인데 나보다 높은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러나 담임 목사는 지위가 높은 게 아니에요. 담임 목사의 직위를 가지고 교회를 섬기는 직분이지 절대로 높아지는 직분이 아니거든요. 근데 장로님이 됐으면 섬기는 자세를 가지고 겸손하고 낮아지고 성도들의 발을 씻기고 손을 씻기고 손발이 돼가지고 섬겨야 하는데, 다시 시험, 아니 제가 말에 오해가 있을 것 같아서 우리 교회 장로님 그렇다는 말은 아니에요. 근데 말이죠, 장로님이 돼가지고 말이죠, 섬기지 않고 그 자세를 가지고 자기를 섬겨달라고 하는 그건 벌써 장로로서의 지위를 벌써 잃어버린 것입니다. 훌륭한 사람이 누구냐? 섬기는 자입니다. 누가 능력 있는지 하나 섬기는 자입니다. 그래서 섬겨야 됩니다. 섬겨야 돼요. 교회는 서로 서로 섬겨주려고 해야 돼요. 아멘입니까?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섬기는 자지 섬김을 받는 자가 아니에요. 예수님도 이 땅에 오실 때 섬기러 오셨지 섬김을, 섬김을 받으려고 오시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이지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예요. 섬기니까 유명한 자가 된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 다음 본문 말씀 구 절에 보니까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다시 한번 들어보십시오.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인은 죽는 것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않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오뚜기와 같습니다. 쓰러질 수는 있지만 반드시 일어납니다. 쓰러뜨리면 일어나고 쓰러뜨리면 일어나고 짓밟아도 일어나고 쓰러뜨리면 넘어지지만 아주 넘어지지 않습니다. 다시 오뚜기가 일어나듯 그리스도인은, 진실한 그리스도인들은 사탄 마귀가 짓밟으면 짓밟힐 수는 있으나 아주 쓰러지진 않습니다. 또 일어나고 또 일어나고 또 일어나고 또 일어나고 죽일 수는 있지만 아주 죽이지는 못합니다.
육은 죽일 수 없어도 영혼은 죽일 수가 없습니다. 망하는 것 같아도 그리스도인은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더 크게 일어나기 위해서, 더 크게 성공해서 잠깐 쓰러지는 것 뿐이지, 그리스도는 또 일어나고 또 일어나고 또 일어나고 마침내 승리하고 성공할 때까지 그 일을 지속합니다. 인류 역사사, 인류 역사 가운데에 기독교를 없애버리려고 수많은 사람들이 나타나서 시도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성경을 다 모아다가 불에 태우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망치를 들고 교회를 때려 부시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잡아다가 옥에 가두기도 하고, 맹수의 밥을 만들기도 하고, 불에 태워 죽이기도 하고, 칼로 다 목을 베어 죽이기도 했습니다. 온갖 악한 방법을 다 동원해서 그리스도인들을 죽여버리려고 멸망시키려고 다 동원해 보았지만 교회는 망하지 않고 점점 점점 왕성해 왔고 부흥되어 왔습니다. 세상은 강한 것 같아도 다 쉽게 무너져 내려갑니다. 여리고 성이 무너지듯 무너집니다. 골리앗이 다윗 앞에 쓰러지듯 악한 세상은 교회 앞에 무릎을 꿇을 때가 올 것입니다. 세상은 성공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세상은 망해버리고 맙니다. 잘 되는 것 같지만 세상은 결국은 망해버리고 말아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셨지만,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였지만 예수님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죽은 다음에 그들이 성공한 것 같지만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다 이루었다, 성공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들이에요. 이것이 우리 팽성교회의 우리 훌륭한 교회입니다. 그 다음에 본문 말씀 십 절에 보니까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십 절에 그렇게 기록됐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근심하는 것 같으나 항상 마음속에 기쁨이 철철철철 넘쳐 흐릅니다.
음? 그리스도인들은 모든 것이 풍족하고 만족해서 근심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초라하기 짝이 없고 불쌍하기 짝이 없지만 마음속에는 항상 감사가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소망이 가득합니다. 세상 것을 많이 쌓아놓았기 때문에 근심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근심, 걱정할 수밖에 없지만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기뻐합니다. 세상 것으로 말미암아 근심 걱정하는 것 같으지만은 그러나 우리 속에는 만복의 근원 되시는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주님, 그 예수님으로 기뻐할 수 있고, 그 예수님으로 만족할 수 있고, 그 예수님으로 감사할 수 있고, 그 예수님으로 비전을 갖고 달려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주인은 물질도 아니고 세상도 아니고 나도 아니고 내 속에 계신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그분이 나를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어요. 영혼의 것은 물론이지만 육신의 것도 책임져 주시고, 현세는 물론 내세도 책임져 주시고, 나의 당대뿐만 아니라 나의 후손들까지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근심하거나 걱정하지 않고 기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이에요. 저는 참으로 기쁩니다. 왜? 내 속에 계신 주님이 나의 주인이 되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이상 내 속에 넘쳐흐르는 기쁨을 그 누구도 뺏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 기쁨이 여러분 속에도 넘쳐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아멘입니까? 그래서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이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본문 말씀 십 절입니다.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케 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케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가난한 것 같지만 많은 사람을 부요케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가난한 자 같으나 실상은 우리들이 부한 자들입니다. 예? 믿으십니까? 아무리 재물이 많아도 그 속에 만족이 없으면 가난한 것이고, 재물이 비록 적게 소유한다 할지라도 그 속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만족한 사람은 부유하게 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한 소년의 한 번 먹을 도시락 분량 조그만 그 음식을 놓고 오천 명이 하나님 앞에 감사할 줄 아는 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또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시체를 보고 죽었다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사르밧 과부처럼 마지막 먹고 죽을 음식을 배고픈 주의 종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고, 이런 사람이 부유한 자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볼 때 가난한 사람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부유합니다. 사랑을 나누어주고 마음을 나누어주고 있는 것 나누어주고 그렇게 함으로 상대편을 도와주고 상대편을 기쁘게 하고, 그것이 없는 것 가난한 것 같으나 넘치도록 부유한 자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목수의 아들로 이 세상에 태어나셨지만 가난한 것 같이 보였지만 실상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십자가에 달려 목이 말라서 목마르다 하고 부르짖은 그 예수님은 물을 만드신, 물을 창조하신 근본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처럼 육신의 것 비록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 속에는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복의 근원 되신 예수님이 주인으로 모시고 살잖아요. 없는 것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부유한 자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